네, 반갑습니다. 나팔박TV의 대한민국 희망의 나팔수 가수 나팔박이래요. 자, 지금 나가고 있는 음악은 자, 보이스 킹에서 자, 큰 활약을 펼친 자, 우리 피터펀 자, 가수의 노래죠. 웃고 삽시다. 여러분 늘 웃고 사셔야죠. 예? 자, 웃고 사셔야 됩니다. 웃고 살아야지 인생이 활짝 펴집니다. 자, 우리 피터펀 가수와 아주 절친한 관계입니다. 이형근. 자, 이형근 TV의 이형근, 제 아우기도 합니다. 이형근 우리 아우님께서 정말 유튜브를 시작해서 실방 한 번도 안 하고 우리 좋은 노래 올려주고 가수분들 홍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1000명 구독을 돌파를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한 우리 이형근 TV의 우리 이형근 아우님 1000명 구독. 자, 우리 나팔박TV 모든 가족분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나팔박TV의 스패너라서 맹활약을 해주시고 계신데 정말 정말 고맙드려요. 감사드려요. 자, 늘 긍정 보이스, 긍정맨. 자, 우리 이형근 우리 아우님, 자, 늘 응원합니다. 구독 1000명. 자, 곧 10,000명 되고요. 곧 10만 명 됩니다. 자, 우리 이거 늘 우리 가수님들 홍보 크게 해주시는데 존경합니다. 자, 이형근 우리 TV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형근 TV 화이팅! 10,000명 가자! 10만 명 가자! 웃고 삽시다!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형근 인생아. 웃고 삽시다. 웃어봅시다. 웃자라 웃자 나의 인생아. 헤이! 이형근 화이팅!